<laughs> 아, 저 짜증내지 않습니다. 저 게임하면서 진짜 울고 싶다. 근데 아, 미쳐버리겠다. 1킬도 못하다니. 잘하고 있다고요? 아니, 아까 요로 1킬을 아예 못했어요 지금. <laughs> 나 해리어 보고 싫어. 해리어 너무 보고 내가 해리어 보기 싫어가지고 미국도 뚫다가 지금 못 뚫고 있거든요. 두 계정 미국 뚫다가 돈을 벌 수가 없어. 돈이 안 벌리니까. 아시잖아요. 워썬더 하다 보면 장님산도 되는 거. 바로 코앞에 적이 와도 모릅니다. 아, 헌터 죽었네. 좋았어. 적군이 하나 죽었다. 좋다. 행복하다. 저거 뭘까요? 연필이겠죠? 고도 저렇게 높이 오면서 오는 거면 이 속도 이렇게 꺾으면 잡을 수 있어. 잠깐만. 야, 두 발 다 쐈어. 나 미쳤어? 아, 나 미쳤냐? 나 두 발 왜 다 쐈냐? <laughs> 어? 아니 왜 두 발 다 쐈지? 아, 미쳤냐? <laughs> 나 왜 두 발 다 쐈냐? 어? 아마 겹쳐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아군이랑 겹쳐 있었거든요. 아이씨, 미쳤냐고. <laughs> 아이, 누가 두 발 다 쏘라 그랬냐고. <laughs> 아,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. 미사일 안 쏠 건데.
<laughs> 기동하다 죽었지. <laughs> 아, 이거 다시 보기 하고 싶은데 다시 보기가 안 돼. 다운로드도 안 되고. 아, 다시 보기 할 수 있다. 이따 봐야겠다. 다시 보기. 다시 보기에서 제가 이따 저거 남겨놓을게요. 저기 유튜브에다가. 원래 조금 있어야 되잖아요. <laughs> 나 진짜 개버그 아니야. 아니, 미사일이 두 개가 날아가요. <laughs> 나도 이런 경우 처음이에요. 진짜 못 썼나 하면서. 이런 경우 처음이야. 왜 두 발이 한 번에 다 나가냐고. A10 잡아야겠다. 어차피 미사일 환불 안 받을 거 A10 잡고 갑시다. 쟤는 빠져나갈 거거든요. 쟤는 헌터 노렸고. 내가 A10 뒤에 가서 잡으면 되잖아. 아, 이게 한 발도 안 맞는다고? 기다려. 딱 기다려. 오, 쉣. 야, 너가 잡혀주면 얘기가 달라지는데? 내가 미사일 쏠 것 같지? 난 이미 미사일이 없단다, 친구야. 널 기총으로 죽일 거야. 응? 잘 가세요. 잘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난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. 할 거 다 했기 때문에. 안녕히 가세요.
누가 좀 도와줘. 지도상 위치에 주의하라.
저기 뭐 하나 잡히는데? 아우 씨. 연필 따라온다. 아. 연필 빠른 거 봐.
뭐야? 아, 연필. 아, 씨. 연필 너무 빠른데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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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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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 미그 19였어. 미안해. 야! 야! 빨리 발사해! 롤랑 빨리 발사해. 롤랑! 롤랑 뭐해? 아, 롤랑 떨어졌다. 롤랑 멍청이네. 아, 저 돌아올 텐데. 아, 두 명 남았거든요. 하나, 둘. 나갔다 들어올라나? 아이, 이 자식들 근무 태만이야, 너네. 응? 한 대 남았다. 연필 한 대 남았어. 연필 한 대. 점수 깡으로 들어온 거 보니까 다 내 건데? 오, 너무 좋구요.
조금만 더 노력하면 승리는 우리의 것이다.
착륙 정석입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아니, 두 발이 다 나가. <laughs> 아니, 씨. 뭐 이런 일이 다 있어. 왜 두 발이 다 나가는 거야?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
조금만 더 노력하면 승리는 우리 것이다.
수이호가 잡았네? 야, 수이호 잘한다. 어떻게 잡았대? 기총으로 잡았네, 쟤.